어, 형님 뒤에 형차가 보이는데요.
아, 진짜. 어, 지티.
<laughs> 확실히 형이 차를 <laughs> 바꾸시고, 아, 매번 그랬던 것 같은데 형이 차를 바꾸고 나서부터는 주차장의 차도 좀 비슷해지더라고요.
<laughs> 음. 음. <laughs> 왜냐면 또 내가 또 골라서 차를 사니까 어, 약간 어, 이제 웬만해서는 이제 저희가 사오는 금액 자체가 또 지금 뭐 헤이딜러 이런 데 보면은 가관이거든. 소매 금액이랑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BMW는 사. 어, 일단 좀 사갖고 와, 오면은 이제 어쨌건 사갖고 와야 또 손님한테 설명도 드리고 또 안내를 드리니까 정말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음.
타고 있는 모델이고, 이제 육 지티가 좋긴 좋은데 그래도 걔도 쟤도 가격이 거의 이제 좀 괜찮은 거 탈 거면 한 삼천만 원대 이렇게 주셔야 되고, 오늘 얘는 오지티로 준비를 했는데 오지티 중에서 연식 쫙 끌어올렸어. 이렇게 되면은 뭐 고스트 도어라든지 이런 거 다 들어가져 있고요. 어, 되려 제, 제 차보다 옵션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오지티로 연식 키로수 짱짱한 녀석으로 한번 가볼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지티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추천 모델은 오지티입니다. 지티를 타보면서 느낀 점은요, 아, 이 차는 정말 패밀리카로 최고구나 느꼈던 부분은, 우리도 뭐 이제 차 설명하면서 실내 공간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 형도 차 타면서 뒤에 몇 번 뒷사람들은 앉혀봤는데 타자마자 우와, 다 차가 넓다, 어, 이런 얘기를 또 하면서 어 그쵸 그러면서 또 자연스럽게 어, 지티 한 대 살래? 어, 이렇게 <laughs> 네, 또 제안하고, 넓은 실내 공간이라는 거는 사실은 정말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밖에 승차감이나 옵션 이런 부분들도 어, 빠지지가 않는 그런 모델이죠. 자, 오늘 오지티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자, 십칠 년에 삼월 등록, 주행거리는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사고 이력 완전 무사고 모델이고요. 차량은 오지티 중에서도 최고 등급 오이공 디 이공이 디 에디션 럭셔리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신차 판매 금액이 칠천 중반에 출고한 모델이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천구백오십만 원에 오지티 white and brown 컬러로 준비했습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그 돈 좀 사업으로 잘 버시는 분들 중에 그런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음,
불법이 되기 전 꿀 빠는 <laughs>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약간 지티도 그런 것 같아요.
음, 어,
유명해지기 전에 좀 많이 사놔야 된다.
어. <laughs>
왜냐면 저도 여기 와서 지티 라인업이 있는 걸 처음 알았거든요.
그치.
네.
아무래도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차에 막 그렇게 관심이 없으면 몰라. 그러니까 BMW는 그냥 뭐 오 시리즈, X 시리즈 있는지 알지 지티를 잘 모른단 말이죠.
그죠?
근데 뭐 누가 보면 컨셉이 애매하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거를 반대로 놓고 보면은 정말 안 되는 게 없는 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가 크게 에스유브이를 가면 다 좋은데 단점이 뭐야?
음.
좀 피곤하거든, 승차감이.
네.
높다 보니까 에어서스 안 들어가고 차가 조금 별로면 장거리 운행하면 굉장히 피곤합니다. 반대로 세단은 어때? 편안하지만 약간 좀 답답한 느낌도 있고 공간도 그렇고. 근데 그걸 다 해증으로 나온 게 지티예요. 그래서 얘가 라인업이 삼, 오, 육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오늘은 오지티. 근데 얘는 기반 자체가 칠 시리즈로 설계했기 때문에 어, frameless door부터 고스트 도어 실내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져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이트 컬러 준비했어요. 깔끔해요. 오늘은 깔끔해서 마음에 드실 거고, 최고 사양 등급의 이디 에디션 럭셔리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아, 확실히 연식이 좋으니까, 왜냐면 얘도 나온 지가 좀 돼가지고 연식 뭐 이렇게 십사 년식, 십오 년식 보면 좀 조금 올드하거든. 어, 중간에 한번 이렇게 좀 변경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휠도 그렇죠. 멋있죠. 휠도 깔끔하고 파선 올라가져 있고요. 실내는 예, 브라운 인테리어입니다. 예, 은은한 브라운 컬러. 예. 야, 옵션 좋아. 봐봐. 차선 이탈부터 해가지고 전자 파킹, 홀드, 헤드업. 예, 그래서 되려 육 지티보다 옵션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고스트 도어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이게 뒤에가 진짜 이렇게 메인이죠. 예. 열선 있고 뒤에 한번 음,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도 있고, 예. 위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예, 개방감, 파선까지도. 예. 그래서 뒤에 누구 태우기도 너무 좋고, 패밀리카라고 하는 거는 자녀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다 뒤에 타잖아. 어, 뒤에 타도 공간이 여유가 있, 있습니다.
네.
어우, 뒤쪽 타이어도 좋네. 휠도 멋있고. 예. 그리고 은은히 이 뒤태가 약간 좀 나쁘지가 않아요. 차가 하차감이 없다라는 거는 가격 대비 하차감이 안 나온다라는 거지, 차 자체만 놓고 보면 하차감은 좀 나와요. 얘가 가격이 신차가 뭐 칠천 중반인데 그 차 치고만 안 나온다라는 거지, 차만 놓고 보면 나쁘지 않다라는 거. 네.
일단 커 보이잖아요.
어, 차가 커 보이는데 또 실질적으로 또 크기도 하고요. 아래쪽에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 네. 트렁크도 진짜 두꺼워. 그래서 뭐 이거 뭐 이제 안전 얘기는 좀 안 하겠지만 뒤에서 누가 와서 박아도, 그지? 이게 트렁크를 저희가 여러분들 뭐 다른 차량들도 보겠지만 이거 한 번 더 볼게요. 이게 트렁크 이 두께를 한번 보실래? 볼래 이게? 이게 여기 이 정도야. 이렇게 두께가 나오는 차가 거의 없거든요.
어, 그죠.
어, 그래서 정말 팩트적으로 안전하고 연동이 되어 있어요.
이게 이중으로 열려서 그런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설계를 이렇게 좀 해놨는데, 아무튼 요거는 당연히 두꺼워. 볼보차도 보면 두껍잖아.
그죠?
요거는 백 퍼센트 안전한 차입니다. 예. 자, 외관 되게 깔끔하지 않아?
아, 엄청 깔끔하죠?
어, 오늘 차 준비한 차 너무 깔끔합니다. 자, 실내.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일단 윈도우 버튼 있고 메모리 기능 아래쪽에 일, 이 단 있죠? 전동 시트. 아, 이렇게 차선 이탈부터 헤드업 기능까지도 올라와 있고, 뭐 전방 이렇게 경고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다 보시면 되고, 오토 라이트죠. 자, 이렇게 어, 크루즈 기능부터 볼륨 블루투스 기능, 현 주행거리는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고요. 또한 앞쪽에 헤드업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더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로 올라가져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후방 카메라부터 around view 기능까지도 다 올라가져 있고, 전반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그지? 공간이 되게 넓어.
그러게요.
어, 그래서 되려 육 지티보다도 넓은 느낌이야. 어, 실내 공간은 공간성 자체가 되게 넓습니다. 수납 공간도, 예, 뭐 육 지티도 없는데 여기 있고, 오토 스탑 기능부터 열선, 음, 공조기 에어컨 버튼들, 예, 올라가져 있고요. 전자 파킹부터 오토 홀드 기능, 주행 타입은 스포츠 컴포트 모드, 브이디씨 기능까지도, 예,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키는 이제 이런 식으로 두 개다. 커버까지 좀 씌워놔가지고 음, 올라가져 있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동생이, 아, 친동생은 아니고 아끼는 동생인데 물어보더라고요.
음. 음. 음.
아, 형 삼 시리즈랑 삼 지티 고민 중에 있는데 뭐 사야 돼?
음.
근데 무조건 저희 입장에선 닥치고 삼 지티잖아요.
음. <laughs> 이제 좀 컨셉이 좀 따라 다를 것 같은데, 그냥 뭐 혼자 뭐 그냥 싱글로 탈 거다 이러면은 삼 시리즈도 괜찮긴 하지.
고민할 것도 아니니까 그거는. 음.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누구 많이 좀 태우거나 짐을 많이 싣거나 이럴 거면은 지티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고.
음.
그래서 오지티도 여러분들 이제 지티가 생각보다 매물이 많지는 않아요. 아니, 매물이 많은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십칠 년식 연식 좋고 주행거리 관리도 좀 잘 됐고, 이런 것들은 또 점검만 꼼꼼히 해서 저희 센터에서 점검 패스만 된다라고 하면은 무리 없이 정말 뭐 거의 천구백오십 원 거의 이천만 원대 수준으로 사기에 정말 좋은 차량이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 오늘 오지티 영상 준비했고요. 영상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추천 모델 오지티 금액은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전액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저희는 수원에 있습니다. 그 추천 매물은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